그동안 수많은 사이트에서 반복해야만 했던 복잡한 절차 때문에 힘드셨죠? 그 복잡했던 절차, 이제 패시키가 해결해드립니다. 전 세계 온라인 서비스를 패시키 앱 하나로 한 번에. 패시키는 복잡한 과정 없이 비밀번호 4자리 또는 생체인식으로 패시키와 제휴된 모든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PC에서도 간단한 앱 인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니터에 QR코드가 생성되면 패시키 앱으로 QR코드를 촬영, 간단하게 접속, 결제까지 패시키 하나로. 간단한 인증 한 번으로 가입, 로그인, 결제, 그리고 캐시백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패시키는 치환 알고리즘을 사용해 제휴사마다 각기 다른 복잡한 패스워드를 보내 안전합니다. 패시키는 API를 제공해 전 세계 모든 사이트와 서비스를 하나로 연결하는 글로벌 플랫폼 환경을 만듭니다. API 연동 즉시 패시키의 제휴사로 등록이 되고 동시에 안전한 인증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패시키가 적용된 전 세계 모든 사이트와 서비스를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세요. 언제 어디서든 패시키 하나로. 패시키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세상을 만듭니다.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는 초연결의 온라인 세상. 패시키만 있으면 됩니다.